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군중이 점점 더 모여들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네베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 사람들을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보소서 성령님. 예, 우리 셀 기도회 회장님이 신부님 미사는 무조건 여덟 시 반에 끝나야 됩니다. 이렇게 여덟 시 사십 분에 버스를 타고 가야 됩니다. 솔매로. 예, 이렇게 부탁을 하셔서 강론을 짧게 해야 돼요. 오 분 넘으면은 여러분들 손을 이렇게 들어주세요. 알았죠? 그거 그만하게. 예. 아, 그동안 짧은 강론을 원하셨군요. <laughs> 그래요. 오늘 간단하게 우리가 묵상할 말씀을 좀 보죠. 일독서 보면은요, 바오로 사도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이 편지의 앞부분에 관련된 이 부분이 어, 우리에게 선포가 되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조금 어, 마음속에 담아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자, 오 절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분을 통하여 사도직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분의 이름을 통하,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들에게 믿음의 순종을 일깨우려는 것입니다. 바오로가 사도직의 은총을 받게 된 이유는 모든 민족들에게 믿음의 순종을 일깨우게 하기 위해서 주님으로부터 사도직을 받았다. 편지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느님께서 바오로를 통해서 하시기를, 하기를 원하셨던 일은 뭐냐? 복음을 듣는 이들이 믿음의 순종이라는 열매를 맺어내기를 바라신 겁니다. 믿음의 순종. 믿음을 통해서 순종하는 삶.
믿음이란, 믿음이 맺어내는 열매가 순종이 되게, 이거를 주님께서 바라셨습니다. 왜냐하면 태초에 모든 죄의 시작, 원죄죠. 원죄의 출발점이 뭐, 무엇이었냐면 하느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하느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마음, 하느님께 순종하지 않는 마음, 다시 말하면 하느님을 나의 주님으로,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마음, 내가 하느님이 되고 싶고 내가 주인이 되고 싶고 다 내 뜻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죄가 시작이 되었고 악은 그 마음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하느님으로부터 분리시키고 있고 그러면서 우리를 지배하기를 원했죠. 믿음은 순종의 열매를 맺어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게 되고 또 하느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에 순종하게 돼요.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불평 불만이 생기게 되거나 주님께서 나를 꾸짖는다고 기분을 나빠하거나 네, 이런 마음이 든다면 내 믿음이 힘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힘을 잃어버렸다는 것을요. 그리고 우리가 사랑이 가득 차게 될 때 우리 안에 제일 먼저 잡히게 되는 질서가 뭐죠? 순종입니다. 사랑하면 들어주게 되어 있고, 사랑하면 져주게 되어 있고, 사랑하면 따라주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담겨 있으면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간단한 원칙, 믿음을 통해서 맺어내야 됩니다. 불평, 불만, 험담, 심판, 단죄, 믿음이 힘을 잃어버린 겁니다. 자, 오늘 복음도 보죠. 오늘 복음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표징을 요구하는 이 세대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 예언자의 표징이 뭐죠? 하느님께서 요나를 시켜서 니네베에 가서 사흘이 지나면 니네베는 무너진다, 이렇게 전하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요나 예언자가 전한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니네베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단식을 선포합니다. 동물들까지 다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하느님의 분노가 멎게 되고 니네베 사람들은 구원을 얻게 되죠. 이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표징이에요. 회개한다면 하느님의 분노도 멈추게 할 수 있다. 회개가 얼마나 큰 힘을 갖고 있는지. 실제로 복음을 읽어보면 당신의 공생활 중에 회개가 얼마나 큰 힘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십니다. 보여주셨죠. 어떤 죄를 저질렀던 죄인들이 회개할 때 간음하던 여인에게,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케오에게, 마테오에게 베드로에게 주님께 회개하고 돌아서게 되었을 때 예수님은 단 한 번도 단죄하시거나 심판하시거나 벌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심지어 죽기 직전에 주님 옆에 있던 강도가 회개하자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표징, 회개는 하느님의 분노를 멈추게 하고 주님의 심판도 멈추게 하고 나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줄 수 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요나는 주님의 말씀을 전했다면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 자체이시죠. 요나보다 더 큰 이께서 매일 미사 때마다 사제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믿음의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회개의 열매를 맺는 것, 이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겠죠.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 회개의 열매를 맺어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표징이 우리 안에서 열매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회개를 하는 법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잃어버렸는지 안 잃어버렸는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고해성사 몇 달 만에 하시는지 보면 회개하는지 아닌지, 회개하는 법을 잃어버렸는지 안 잃어버렸는지 본인 스스로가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하느님 앞에서 나는 죄를 고백할 수, 할 게 없다. 어떻게 이해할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오늘 회개하는 하루, 믿음의 순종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순종으로 받아들이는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아멘.